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그동안에 뭐 별일이 있었어?
아, 뭐 별일이야 있겠어. 아, 맞다. 혹시 이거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아? 내가 며칠 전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를 받았는데. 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가 왔네.
응.
그래, 내가 며칠 전에 건강검진을 했었지. 요즘은 결과를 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나 보네. 얼른 봐야겠다. 링크를 클릭하면 되려나? 전화번호를 입력하라고. 어디 보자. 이름이랑 생년월일. 아이고, 어려워라. 나중에 물어봐야겠다. 뭔 앱을 설치하려던데 절차가 복잡해 보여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려고 했었어.
아이쿠! 건강보험공단은 문자로 결과를 안내하지 않아요.
뭐 그럼 이 사기, 아, 뭐야, 고양이가 말을?
이러한 메시지를 스미싱이라고 해요. 문자 속 링크를 클릭해 악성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해서 폰을 해킹합니다. 어플을 설치하시면 안 돼요. 이 외에도 택배, 소액 결제 관련 내용의 링크가 포함된 스미싱이 많으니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클릭 금지. 그리고 문자로 개인정보, 비밀번호 전송은 삼가하는 게 좋아요.
그렇게 실은 나도 며칠 전에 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했어. 딸이 전화가 와서 급한 사항이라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지 뭐야.
딸이 무슨 일 있는 거야?
아이고, 나도 그런 줄 알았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목소리가 우리 딸이 아닌 것 같길래 옆에 있던 손주 폰으로 딸한테 전화해보니까 자기는 나한테 전화한 적이 없다는 거야. 알고 보니까 전화번호 뒤에 8자리만 같은 숫자이고 옆에 있는 010이고 아니라 이상한 번호더라고.
아이고, 그랬구나.
아,
할머니, 잘 대처하셨어요? 요즘에 가족이나 지인한테서 연락 오는 것처럼 꾸며서 보이스피싱하는 사례가 많대요. 일단 지인이든 가족이든 금전적 요구를 할 경우에는 꼭 의심하고 010으로 시작하는 정확한 번호로 다시 전화 걸어서 본인인지 확인하셔야 해요.
깜빡 속을 뻔했어.
그러게나 말이야. 그렇다면 혹 사기를 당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?
저희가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저희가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을 당했을 때에는 우선 경찰서에 신고하고 금융감독원 콜센터에서 상담받을 수 있어요.
만약 피해 과정에서 특정 어플을 설치했다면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문의하여 악성 앱 삭제 절차에 따라 삭제해주세요.
돈을 만약 송금했다면 은행 고객센터, 경찰, 금융감독원에 계좌 지급 정지 요청을 하고 금융회사에 피해 구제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. 하지만 피해자의 돈이 이미 현금화되었다면 환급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